네, 드디어 마지막 매듭법 과제입니다. 그 세 가지 오늘 매듭법 중에 첫 번째, 우리 팔자 매듭, 지난 시간에 배웠었죠. 팔자 매듭을 사각 매듭과 팔자 매듭이 혼동됐었던 분들이 있었는데 이번 기회를 계기로 확실히 구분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팔자 매듭법은 그냥 밋밋한 줄에 하나의 매듭을 하나 넣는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그 모양이 팔자와 앞뒤가 다 팔자와 닮아서 팔자 매듭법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팔자 매듭법을 어떻게 했었는지 다 기억나죠? 다 기억나지만 선생님과 같이 천천히 한 번 더 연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줄 세팅은 기본 세팅이에요. 위에 긴 줄이고 아래 짧은 줄이고. 자, 이 상태에서 이 오른쪽을 꽈배기처럼 비틀 거예요. 선생님 몸 안쪽으로. 그렇기 위해서는 이 왼쪽이 흔들림 없이 움직이지 않게 왼손으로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고 있습니다.
수업 시간 1분 전입니다. 교실에 들어가기 전에 꼭 손을 씻어 주시길 바랍니다.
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한 번, 또 두 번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아랫줄을 이 만든 꽈배기로 만든 이 고 안에 집어넣습니다.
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우리 모두 배려합시다.
이렇게 집어넣어서 자, 빼주면 자, 이렇게 팔자가 만들어져 있고 그 사이에 줄이 껴져 있는 형태가 됩니다. 앞뒤가 다 똑같죠? 자, 이렇게 만드는 게 바로 팔자 매듭법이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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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뭐 저한테 뭐 얘기하셨어요?
자, 이 매듭법의 목적은 밋밋한 그 줄에 이렇게 단단한 매듭을 만드는 게 목적이라고 했습니다.
아니야?
자, 연습 지금부터 5회 실시하고 완전히 여러분 걸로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평가하는 거 알죠?